작곡가 조영수가 5일 연속 녹음실에서 진해성을 지켜본 후 충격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는 진해성은 내 유일한 제자입니다. 라며 진해성을 극찬했습니다. 진해성은 음악 천재로 평가받고 있으며 오는 8월에 자작곡으로 컴백할 예정입니다. 진해성은 강렬한 목소리와 뛰어난 작곡 재능으로 주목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최근 5일 연속 녹음 스튜디오에서 정적으로 작업하는 모습이 공개되었으며 이는 한국 최고의 작곡가 중 한 명인 조영수를 크게 놀라게 했습니다. 진해성은 다음 앨범 발매를 준비하면서 거의 잠을 자지 않고 매일 밤낮으로 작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과 헌신은 많은 음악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조영수는 진해성의 헌신과 열정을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조영수는 진해성이 녹음 스튜디오에서 거의 살다시피 하며 자신의 시간을 온전히 작곡과 녹음에 쏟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에서는 진해성이 직접 작곡하고 가사를 쓴 곡이 포함되어 있어 젊은 가수로서 큰 자랑이 될 것입니다. 이번 앨범은 그가 자신의 음악적 능력을 더욱 넓히고 발전시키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조영수는 진해성에 대한 존경심을 감추지 않았고 그를 자신의 유일한 제자로 인정했습니다. 그는 진해성은 음악의 천재이며 그의 노력과 재능으로 앞으로 많은 성공을 이룰 것이라 믿는다고 덧붙였습니다. 진해성의 새 앨범은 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으며 그의 유튜브 채널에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을 선보일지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질 높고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여 뉴미디어 시대에 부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며 진해성은 말했습니다. 진해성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진해성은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음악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진해성은 현재 음악계에서 떠오르는 별로 인정받고 있으며 그의 헌신적인 노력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를 넘어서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자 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 그가 어떤 성과를 이룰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해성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